자, 아바타는 총 네 개가 있고 중복이 두 개가 있고, 이거 다 받으면 되는 거죠. 이거 받아갖고 전설 일 대 도전이 가능하고요. 자, 탈 것은 둠라에다가 브라이. 아, 이게 지금 중복이 나왔다는 거구나. 어, 요거는 근데 돌려갖고 장판을 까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이거 한번 해보고, 이거는 뭐 이번에 패키지에서 나오신 건가? 자연산으로? 아닌데, 이거 안 산 건데. 아, 팔백 골드 여고에서? 야, 씨. 완전 이벤트 최대 수혜자네, 우리 미니님. 야, 이거 나오긴 나오는구나. 일단 아바타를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끼고 있는 게 델링그. 일단 좋은 거 끼고 있기는 있어요. 자, 가보자. 아, 제발 한 개만. 아바타든 탈 것이든 뭐든 좋으니까 한 개만 떠주기를. 자, 눌러봅시다. 자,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발 뜨면 좋겠다. 자, 눌러보도록 할게요. 쓰리, 투, 원. 폰조! 미쳤다, 우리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야, 씨, 맡기길 잘했다, 우리 본주님. 아우, 축하, 축하. 일단 헤임달 떴고요. 자, 일단은 목표 달성했어. 이렇게 되면은. 자, 탈 것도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자, 첫 번째 목표 달성은 했고, 야, 우리 본주님 이번 이벤트에서 팔백 원 주고 산 거에서 이게 나왔고, 둠라가 나왔고, 그리고 아바타도 하나 가져가셨고, 여기에서 한번 또 노려봅시다. 와우, 장판! 아, 제발 한 개만 더 나와주기를. 자, 눌러볼게요. 쓰리, 투, 원. 풀그날. 미쳤다! 다 가져간다! 우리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야, 대박 났네, 우리 본주님! 야, 나한테 안 맡겼으면 어쩔 뻔했어. <laughs> 야, 축하, 축하! 랑키님 심심하시면은 제 거 한번 눌러보실래요? 해갖고 이렇게 맡겼는데, 야, 하길 잘했네. <laughs> 어, 대박이다.
어우, 축하. 이걸 다 받으면 되겠지? 이거 이렇게 되면은 둔라를 한번 돌려갖고 육장판을 노려서 재감 삼 퍼랑 모뎀 삼 퍼까지 가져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거 이따 나중에 한번 돌려갖고. 어우, 대박이다. 어, 자, 나머지는 어, 내일 컨텐츠를 다시 한번 맡겨준다고 하시니까 어, 그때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디 보자. 지금 패키지를 구입을 하셨습니다. 이번에 팔백 일 패키지. 이걸 한번 까볼 거고요. 합성할 게 있나? 없구나. 이거는 맨 마지막에 한번 돌려볼게요. 일단 합성까지 다, 다, 다 전부 다 하고 그리고 한번 가봅시다. 자연산. 아, 근데 이게 최근에 좀 몇 번 뽑았는데 자연산이 한 개 나오면 잘 뜨는 거더라. 영웅. 진짜 더럽게 안 뜨는 것 같아. 자, 가보자. 이거 선택권은 탈 거로 갑니까? 아바타 뭐 합성할 것이 없으니까 이거 탈 거로 받아갖고 이거 합쳐가지고 탈 거를 한번 노려볼까? 업적, 영웅 업적 가져갈 거 있나? 사십이, 백오십, 여덟 개. 여덟 번 합성하면 이거 받을 수가 있고, 훈장 오천 개라 안되고. 오케이, 오케이. 그럼 탈 거 한번 받아보자. 자, 이건 탈 것을 선택을 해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제발 좀 나와라 진짜. 아, 자연산으로. 자, 무기영상 남았는데 일단 이거 먼저 가고. 자, 장판 하나 깔렸고요. 야, 진짜 안 친다. 와, 한 개를 안 쳐. 참네. 이거 이제 사면 안 되겠다, 패키지. 사면 안 되겠어. 이렇게 안 나오는데. 자, 걸렸다. 그냥 눈 떠라! 번쩍! 미쳤다! 이거를 줄라고! 와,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이게 뜰라고! 그동안 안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야, 축하, 축하! 우리 본주님! 야, 씨. 야, 이러면 선입금 받은 거, 뭐, 충분히 했네요. 그죠? 본주님. 야우, 축하, 축하, 우리 본주님. 자, 자연산 하나 떴고요. 뭐요?
어우, 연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제가 우리 미니님 거 들어가서 그래도 뭐든 다 뽑긴 뽑는다, 그지? 자, 설마 하나 더? 까비. 좋아. 아, 이제서야 맥이 뚫렸네. 까비. 자, 마지막 한 장. 자, 걸렸고. 아바타 전설, 탈것 전설, 전설, 전무전설 칠 강 다 띄워주심. 야, 아, 내가 다 띄워줬어요? 아이, 까비. 좋아, 좋아. 그래도 뭐 자연산 전무를 가져갔기 때문에 지금 쓰고 있는 게 타락한 신념, 우한 영광, 십구 퍼 똑같은 애. 잠깐만, 옵션을 보자. 보스 몬스터고 일반 공격시 삼 퍼센트 일 점 오 초 행동 불가. 자, 합성까지 한번 가볼게요. 자, 두 개. 아, 육트. 야, 희귀 잘 뜬다. 그래, 이게 뽑기가 안 되면은 합성해서 좀 이렇게 줘. 오, 네 개 좋아요. 야하, 네 개 기가 막히고. 자, 하나. 그래, 마지막은 애교. 자, 요렇게 해서 시프트 가능하고, 시프트면은 이거 하나 가져갈 수 있지. 백사십이, 어, 이거 하나 가져갈 수 있네. 여기서 좀 잘 나와준다면 한 번 더 도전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아, 네 개 좋아요. <clears throat> 에이. 자, 두 개. <clears throat> 요거는 삼 트 나올라나? 어, 삼 트 나오네. 삼 트. 이거는 못 가져가겠다, 업적은. 자, 그러면은 합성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자, 일단 하나. 자, 하나만 더. 야하이. 하나만 더 주지. 일단 중복이 두 개고, 업적 하나 있고, 한 개만 딱 더 나온다면은. 아이, 까비. 안 되겠다. 음, 전설 한 번 더 도전은 안 되고, 한 마리가 부족합니다. 자, 무기 영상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자, 둘! 어? 이거 전무 도전 가능한가? 야, 세 개 미쳤다. 다 떴어. 야, 씨. 여러분, 이거 전설 실패한 게 아니고요. 예, 다 뜬 겁니다. 야, 축하 축하 우리 본주님. 오늘, 오늘도 다 가져간다. 일단 장판 두 개 이거 챙기시고. 뭐야, 진짜. 자, 보자. 일단은 세 개가 장판이고, 세 개 장판 깔면 여기까지 챙길 수가 있겠네요. 이거 하나를 돌리면 전무 도전이 가능할 수도 있지만은 그냥 장판을 까신다면은 여기까지 삼십 장판까지 챙길 수가 있고. 아, 전무 도전할 거예요? 한번 돌려요 그러면? 아, 하나 돌려? 오케이 오케이. 오늘 뭔가 좀 느낌이가 심상치 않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은 모뎀 십 퍼센트짜리, 십 퍼센트짜리, 십이 퍼센트짜리 얘네, 얘네 줄, 얘네 두 개 먼저 돌려보자. 자, 중복 뜨면은 도전. 자, 깔끔하게 나왔다. 아, 제발. 자, 일단 중복을 받아갖고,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전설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 발. 아, 진짜 뜨면 좋겠다. 뜨면 두 개 가져가는 건데. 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제발. 폰점. 아, 아쉽네. 까비 까비. 야, 역시 두 개는 안 주네요. 두 개는. 뭐 장판 세 개 깔아갖고 다시 여기까지 삼십 장판까지 어, 챙겨갔네요. 자, 그래도 일단은 뭐 전설 모든 걸 다 가져가셨으니까 제발 장판 떠라. 지금 날 것이가 브라이 뭐 둘 다 근데 일 티어야. 둘 다 일 티어라서 그냥 장판만 뜨면은 확장하면 될 것 같아요. 제발 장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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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없었나? 어우, 없다 없다. 어우, 다행이다. 야, 역시 배하고 동키는 뭐 국룰이죠. 뭐 돌리면은 그냥 배 나오고 돌리면은 그냥 동키 나오고. 자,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렇게 갖고 어, 육장판 챙겨서 재감 삼 퍼센트까지, 모뎀 삼 퍼센트까지 가져가셨습니다. 자, 그러면 전부 다 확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본주님. 올 확정? 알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일단 자랑해야 되는데. 어, 이름 노출되지? 오케이. 자, all 확정할게요. 이것도 확정하고, 자, 무기 영상도 장판 다 깔고, 자, 전설도 확정, 아바타도 확정, 탈 것도 둘 다 확정. 야, 우리 본준이 그냥 도배를 한다, 전설로 그냥. 아우, 축하 축하 우리 본준이. 이거 무기 영상 한번 바꿔볼게요. 이거 딱 끼면은 투력이 육십일 소소하게 올라갔고, 그리고 뭐 다른 거 바꿀 거 없지? 아바타도 이거 그냥 끼면 될 것 같고. 우리 본준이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나중에 또 컨텐츠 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오셔가지고 말씀해 주시면은 그때도 소중하게 열심히 제 것처럼 제 거 이상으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진하세요. 나가볼게요.